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는 권미란입니다. 매년 제주에서 열리는 평화와 번영을 위한 제주포럼, 올해로 십사 회째를 맞이하는데요. 이번 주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제주국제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됩니다. 외교, 안보, 경제, 문화, 관광 등 분야의 세계 최고의 전문가들이 글로벌 이슈에 대해서 논의할 예정입니다. 또 제주포럼 마지막 날인 금요일에는 평화 콘서트가 진행되는데요. 선착순으로 무료 입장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금 제주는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한라산의 산철쭉이 개화에 장관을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 세계유산본부 한라산 국립공원관리소는 한라산의 털 진달래가 지고 산철쭉이 개화하기 시작했다며 다음 달이면 산철쭉이 절정에 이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다음 달 이일 제오십삼 회 한라산 철쭉제가 개최되는 등 산철쭉을 찾는 관광객들이 잇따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천연 동굴을 대상으로 학술 조사가 이뤄집니다. 제주자치도 세계유산본부는 내일 한라수목원에서 제주의 천연동굴 보존관리 방안에 대한 연구조사를 발표하고 장기적이고 체계적인 보존관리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번 연구에는 검은오름 용암동굴계의 용암동굴을 대상으로 지하수의 영향, 지표 식생 분포, 동굴 내 미생물 및 박쥐 등 다섯 개 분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주자치도 교육청은 지난 이십사일부터 어제까지 열린 제주과학축전에서 이백여 개의 크고 작은 행사를 운영했습니다. 관람객 체험형으로 구성되는 주제관에서는 어른도 함께할 수 있었고 유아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 풍성한 체험 기회가 제공됐습니다. 제주에도 버스 운영관리 시스템이 도입될 예정이어서 전반적인 버스 표준원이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제주자치도는 삼십사억 원가량을 들여 모든 버스 운행 관리 시스템을 전자결제 시스템과 연계하고 운전자 관리와 차량 관리, 부당 이력 등을 관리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도민이 추천하는 여행코스 가이드 강서아입니다. 제가 지난주에는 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소개해드렸는데요. 하지만 이마저도 멀다 싶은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요, 공항과 멀지 않은 곳을 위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주 도심에서도 제주의 정취를 제대로 느낄 수가 있거든요. 네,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도민인 제가 직접 갔다 오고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저를 잘 믿고 따라오세요.
이곳은 도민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는 알작지 해안입니다. 알작지는 동글동글한 돌멩이를 일컫는 제주어예요. 파도 때문에 돌들이 부딪히면서 동글동글해졌는데요. 그 모습을 보고 알작지 해안이란 이름이 붙여졌답니다. 이 해안도로는 최근에 새 단장을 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아주 깨끗하게 잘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걸으면서 선선한 바닷바람을 맡아보세요. 걷다 보면 몸도 마음도 한결 가벼워질 겁니다. 햇볕이 너무 강해지면 실내 활동을 찾게 되는데요. 실내에서도 알차게 즐길 수 있는 곳, 바로 이곳은 컴퓨터 박물관입니다. 먼저 일 층에 들어서면 컴퓨터 하드웨어의 역사를 볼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상상을 초월하는 컴퓨터의 변천사, 흥미롭지 않나요? 이 층에 올라오면 고전 비디오 게임과 조이스틱도 있고요. 어른들의 향수를 불러일으킬 고전 게임들도 가득합니다. 아마 이 공간은 우리 어른들이 더 좋아할 것 같네요. 게임에 대한 설명도 있고 브이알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시간대에 잘 맞춰오면 재밌게 즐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하에 가면 카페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키보드 모양의 와플을 먹어볼 수도 있습니다. 언제 키보드를 먹어보겠어요. 또 바로 옆 스페셜 스테이지, 온통 오락기로 채워져 있는데요. 이 공간은 아이보다 어른들이 더 신나 보이네요. 마지막으로 이번 여행을 리프레시 시켜준다는 기분으로 산책에 나서보는 건 어떨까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한라수목원입니다. 한라수목원은 이 동네 주민들의 필수 산책 코스이기도 하지만 이 최근에 수목원길 야시장이 열리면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먼저 싱그러운 녹음을 느끼러 간단히 걸어볼까요? 들꽃들이 앙증맞게 피어있고 푸른 나무들이 마음까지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피서지로도 딱 제격인 것 같은데요. 걷다가 조금 출출하다 싶으면 이제 수목원길 야시장으로 가면 됩니다. 플리마켓도 열리고 있는데요. 옷이나 액세서리, 기념품 등 다양한 상품들을 만나볼 수가 있고요. 그 어디서도 보지 못한 이색적인 음식도 많습니다. 뭔가 도전 정신을 생기게 해주고 있는데요. 제 눈을 사로잡은 이 치킨 치즈 샌드, 제주산 닭가슴살로 만든 치킨까스입니다. 와, 흘러나오는 치즈 보이시나요? 고소한 치즈와 이 바삭한 치킨까스 맛에 푹 빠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 제주 시내에서도 하루를 알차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가까운 곳에서 즐겨본 제주의 초여름, 여러분도 꼭 한번 방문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곳 말고도 제주에 갈 곳은 정말 많은데요. 매주 새로운 곳을 소개해드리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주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제주 도립 김창렬 미술관에서 정신으로서의 물 전시가 열립니다. 물방울 화가 김창렬의 작품을 시대별로 감상할 수 있는 전시로 물방울을 통해 그의 독창적인 발상과 감각적인 작품 세계를 엿볼 수 있습니다. 제주 라이트 아트 페스타에서 별빛 축제가 열립니다. 빛을 매개로 한 세계적인 예술 작품을 선보이며 빛과 어둠의 상생, 상충, 조화와 반전을 통해 새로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곶자왈 공유화 재단에서 곶자왈에 대한 관심과 흥미를 불러일으키기 위해 그곳에서 만난 사람 행사를 진행합니다. 오월에서 구월 중 각 일 회씩 총 사 회에 걸쳐 명사를 초청하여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일반인들과 함께 곶자왈을 걸으며 대화를 나누는 행사입니다. 프랑스 몰입형 미디어 아트 아미엑스는 관람객에게 독특한 예술적 경험을 선사하는 전시입니다. 전시장에 입장하는 순간 관람객은 수십 대의 빈 프로젝터와 스피커에 둘러싸여 거장의 작품과 음악에 완벽하게 몰입할 수 있습니다. 전시장 곳곳을 자유롭게 돌며 작품과 하나 되는 경험을 해보세요. 오늘 제주는 흐리고 비가 내리겠는데요. 비는 밤까지 이어지다가 서쪽부터 차차 그치겠습니다. 이번 비는 산지와 남부 중산간을 중심으로 강하고 많은 양의 비가 내리겠고 상대적으로 북부와 서부는 강수량이 적어 지역적인 편차가 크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좀 더 자세한 오늘 제주의 날씨 전해드리죠. 오늘은 저기압의 영향으로 흐리고 비가 오다가 밤에 서쪽부터 차차 그치겠습니다. 특히 남풍에 의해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제주도 산지와 남부에는 낮 동안 시간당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와 함께 제주도 산지에는 이백 밀리미터 이상, 남부에는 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 제주 해상은 흐리고 비가 내리겠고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은 이에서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라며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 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기상 악화로 일부 결항되었습니다. 바닷길 이용하실 분들은 사전에 운항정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오늘 제주 및 전남 지역 공항은 대체로 흐리고 비가 오겠고 그 밖에 전국의 대부분 공항은 구름 많겠습니다. 오늘 제주 공항에는 강풍과 함께 윈드시어가 예상됩니다. 항공기 정상 운항에 차질이 예상되니 항공기 이용하실 분들은 사전에 운항 정보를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